안녕하세요. 2019년 12월 6일 금요일 오전 9시 20분입니다. 먼저 불끈봉 핫이슈 종목부터 말씀드릴게요. 제일바이오입니다. 제일바이오는 개구충제 펜벤다졸 관련주인데요. 오늘 6일이죠. 김철민 씨, 개그맨 김철민 씨가요, 자신의 페이스북에 본인이 폐암 4기라고 밝히면서 12월 3일 날 CT 뼈사진, 폐 CT하고 뼈 사진을 촬영했는데 오늘 6일 날 결과가 나온다는 이러한 그 얘기가 있었습니다. 제일바이오는 동물의약품 제조업체인데, 이 관련해 가지고요, 이 펜벤다졸이 완전히 품귀 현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식품안전처에서는 지금 현재 펜벤다졸이 이 항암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았기 때문에 복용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뭐 시중에서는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또 JTBC 이규연의 스포트라이트에서는 또 부정적인 얘기 계속 나오고 있지만, 시중에서는 지금 오히려 펜벤다졸이 품귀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간 이 제일바이오가 상당히 강세였습니다. 일봉 보시면요, 아주 강세로 돌았는데 오늘 눌림목 자리가 나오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추천을 드리는데요. 조금 보시고요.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주 급격하게 좀 떨어진데 잠깐 좀 기다려 보세요. 제가 오늘 평상시보다 조금 한 10분 정도 먼저 방송을 하는데요. 이제 어느 정도 저점에 온 것 같아요. 조금 기다려보고 제가 매수 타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사이에 어제 했던 라이브플렉스 좀 잠깐 볼까요? 라이브플렉스가 어제 제가 그 추천한 이후로 또 우리 오늘 종가 종목으로 이렇게 추천돼 있는데, 이 계속 해가지고 지금 보합권으로 하락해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흐름은 라이브플렉스가 그렇게 그 좋지 않아요. 지금 2층 저항대에서 떨어져 가지고 갭 하락해서 아침에 시작했는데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음봉이니까요. 여러분들 갖고 계신 분들은 좀 홀딩 해 가지고 오늘 이렇게 상승으로 돌아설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같이 봐야 될 종목이 경남제약이거든요. 레모나 관련해 가지고요. 이 경남제약도 똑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그 라이브플렉스 홀딩하고 가지고 가신 분들은 경남제약하고 같이 흐름을 좀 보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추천드린 제일바이오 지금 7,340원인데요. 요 근방에서 매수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매수 타점이 온 것 같습니다. 2에서 3% 정도 수익 보시고요. 오늘 결과가 또 김철민 씨의 결과가 나쁘게 나오면 이게 또 하락할 수 있으니까 짧게 짧게 보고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7,330원인데요. 오늘 지금 매수 타점에 와 있습니다. 제일바이오 추천드립니다. 오늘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오늘 저녁에 불끈봉 단타 유튜브 방송 시간에 뵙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